그래요. 이야기 나온 김에 녹화 한번 합시다. 사이키커. 예, 사이키커, 키커, 키커, 키커. 예, 뭔가 발로 차는 직업인 것처럼 이름 만들어졌잖아요. 이거 애들이 노린 거예요. 일부러 그 애들이 발로 차는 직업 느낌으로 이름 만든 거야. 근데 실상은 어때요? 예, 발로 차는 스킬이 하나도 없습니다. 예, 하나도 없어요, 진짜. 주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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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먹. 예, 다 주먹이에요. 그냥 발로 차는 거 하나도, 아, 하나 있다. <laughs> 레전드 1 할 때 windmill. 이걸 발 찹니다. 예, 이거밖에 없어요. 어쩌다 싸킥은 이꼬라지가 났는지, 라테일이 직업 이름 노리고 만들었는데 왜 이꼬라지가 났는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원래 싸킥은요, 발 차는 스킬, 주먹 차는 스킬 섞여 있었어요. 섞여 있었어. 그러면서 싸킥은요, 신발이 무기였습니다. 사이킥 부츠라는 아이템 아시는 분들 있나요? 예, 원래는 그게 싸킥 전용 신발로 critical damage enchant도 가능했고, 그 신발 기본 옵션에 무기공 속성도 들어갔었어요. 이것만 봐도 이 직업은 발 관련해가지고 노린 걸 알 수 있죠. 예, 노린 걸 알 수 있지. 근데 문제가 하나 있었어. 신발 관련해가지고 그 옵션 밸런스를 맞추기에는 좀 애매하고, 장비 드랍 관련해가지고 방어구잖아 결국에는. 그래가지고 드랍 밸런스 맞추기가 좀 애매한 거야. 애매한 거야. 옛날이야 뭐 LMA까지는 그래, 2mm 연구소까지는 방어구랑 무기랑 같이 뜨는 뭐 그런 상황이었어도 그 이후부터는 뭐 아니었잖아. 아니었으니까 애매한 거야. 그래가지고 2mm 연구소까지만 사이킥 부츠가 나왔었고요. 그래가지고 많은 싸킥 분들이 진짜 그 우는 소리 냈었지. 우는 소리 냈었죠. 그래가지고 사이키커의 신발 관련돼가지고 컨셉 날라가 버렸고요. 그리고 발 차는 스킬 몇 개 있었긴 했어요. 사이키가츠 크랙이라든지 그 사이키가츠 난무인가? 사이키가츠 뭐야? 저 기억이 안 나네. 막 황혼 무기에 그 스킬에 붙어 있었고 그 이름 그 기억이 안 나네. 아무튼 그거랑, 그리고 이제 특강공 쓰면 발로 차는 거 중간중간 있었고 했었고 등등? 뭐 발로 차는 게 그땐 있었어요. 근데 리뉴얼하면서요, 발로 차는 거 싹 다 날라갔어요. 그리고 라테일이 키커를 노린 게요, 진짜 더 부각되는 때가 있었어요. 그게 어떤 때였냐면, 직업 이름을요, 애들이 사이키커가 아니라 사이키커라고 말할 때가 있었어요. 공식적으로 사이키커가 맞다고 막 그랬었어. 그러다가 나중에 사이키커가 맞다고 뭐 말을 바꿨긴 했지만, 그래도 몇 년 동안 사이키커가 맞다 막 이러면서 사이키커 막 이러고 다녔어요. 근데 발 차는 게 없다. 예. 그니까요, 옛날엔요, 사이킥 그리고 커 그걸 붙여가지고 사이키커 뭐 이런 식으로 말장난으로 그 초능력 있는 그 발차기 쓰는 친구로 그 이름을 만들었는데, 그 애들이 그 사이킥 부츠 그 밸런스 관련해가지고 맞추기 힘드니까 없애버리고, 그러면서 직업 리뉴얼 관련해가지고 그냥 주먹 스킬만 사용하게 바꿔버리고 하면서요. 직업 이름만큼 그 직업 컨셉이요, 막 발로 차고 그런 직업이 아니라 오히려 직업 컨셉과 반대로 주먹만 치는 직업이 돼버렸어요. 한마디로 얘네들이 이름 왜 이렇게 지었는지를 까먹고요, 그냥 지들 마음대로 컨셉을 만들어버린 거예요. 한마디로 얘 지금이라도 직업 이름 바꿔야 돼요. 예, 직업 이름 바꿔야 돼. 사이커로 바꾸던지 아니면 사이 기공으로 바꾸던지 아니면 사이버그로 바꾸던지 뭐로 바꿔야 됩니다. 예. 더 이상 사이키커가 아니야 얘는.